안녕하세요. 뉴맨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뉴맨플러스 상담을 할 때 40대, 50대는 이분들이 반품한다는 생각은 정말 1도 없습니다. 그만큼 효과를 보기 때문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품한다면 진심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20대는 다른데요. 사실 20대는 발기력이나 강직도 특히 전립선에 문제가 있는 분들보다는 사이즈 확대를 원하거나 조루 증상 때문에 저희 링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사이즈 확대나 조루 개선이 2주 이내 나타나지 않아 반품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20대 후기를 모아보았습니다. 제목 1년 사용한 20대 남자입니다. 1. 후기랄 것 없는 후기를 짧게 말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1년째 뉴맨을 사용하고 있는 뉴맨 사용자입니다. 참고로 아직 팔팔한 20대입니다. 다른 분들은 어떤 이유로 뉴맨을 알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지난 1년의 뉴맨 사용 기록이 다른 분들께 어떤 식으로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대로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각자의 판단은 개인의 책임이니 저에게 절을 하든 돌을 던지든지 반사하겠습니다. 작년 여자친구와 사용할 목적으로 뉴맨을 구입했습니다. 처음 여자와 주기적으로 관계를 하다 보니 그동안 이론적으로 접했던 영상과는 시간이나 사이즈가 많이 딸린 제 자신에 대해 놀랐고 더군다나 마냥 즐거울 것 같았던 관계가 몸이 마음을 따라주지 않는 관계로 일찍 끝나다 보니 관계 횟수는 많아지는데 질적으로는 점점 만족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뭐가 없을까 고민하고 서치하던 중 울퉁불퉁 콘돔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차피 콘돔은 사용해야 하고 자극을 주는 돌기가 있으니 일석이조가 아니겠냐고 한 제 판단은 예민한 여친의 반대로 몇 개 사용도 못해보고 책상 속 어둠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친구한테서 얻은 스프레이 마취제는 시간은 길게 해주지만 관계 시 느낌까지 무감각하게 만들어서 패스. 그러다가 뉴맨을 알게 되었는데 사실 뉴맨 광고에서 제 눈을 확 잡아당긴 문구는 확대였습니다. 그렇다고 그걸 믿을 수는 없었지만 후기를 읽어보니 교환이라는 문구가 많아 일부러 없는 말을 만들어내지는 않았구나 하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저는 15,000원 하는 이어폰을 3,000원에 주고 인터넷으로 이용을 한 후 온라인 쇼핑에 맛을 들이고 반품이나 환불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있는지 사용 후기를 살펴보고 그 부분만 오케이 하면 일단 지르고 보는 편입니다.
담당자가 말했듯이 효과 없다는 후기는 있어도 반품 안 해준다는 후기는 없는 걸로 보아 회사도 믿을만 했고요. 2. 장황해졌고 일단 말이 많아졌습니다. 아직 더 할 말이 많은데 1년이 다 된 지금 왜 후기를 올리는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년 전에 17호를 구입하고 너무 헐렁한 것 같아 16호로 교환한 후 지금까지 사용을 해본 결과 확대가 되는 건 맞는 말 같습니다. 그런데 뉴맨도 리듬을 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강한 자극과 효과로 역시 좋은 제품이구나 했는데 2, 3개월 후에는 쭉 올라오던 단단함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 여기까지가 뉴맨으로 효과 보는 마지막이겠구나 생각했다가 다시 6개월 정도가 되면 걷잡을 수 없이 다시 올라갑니다. 3. 더 이상 평상시에도 착용이 불가하여 얼마 전에 재구매를 하고 저는 이제 뉴맨으로 볼 수 있는 효과를 더 바란다면 욕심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담당자에게 감사의 인사를 했더니 감사한 마음을 마음으로만 담고 있지 말고 후기를 올려달라는 부탁에 며칠에 걸쳐 리포트 작성하듯이 후기를 씁니다. 하고 싶은 말은 더욱더 많으나 이만 줄이면서 긴 글 읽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더욱 많은 분들이 뉴맨을 사용해 보시길 거듭 강추합니다. 예, 리듬을 탄다는 고객님의 말씀이 효과를 본 분들이라면 이해가 되실 표현인데요. 후기가 워낙 디테일해서 제가 보탤 말이 없네요. 효과를 보면 콧노래가 나오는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감사합니다.